버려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차만 계속 털어보고 있어서... 보시나? 몇번 먹을 거 주면서 복식이가 만점을 좀 되게 좋아하게 됐고, 한번 인연을 시작하면은 그때부터는 네, 헤어지기가 어렵더라고요. 뭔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려고 하는 방법을 배우려고 노력을 하는데, 얘는 이미 달고 있는 것 같다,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제가 지금 복식이랑 숨어보면서 행복하게 살고 있는 것처럼 애들이 보호자님한테 주는 행복이 디자인 것을 할 거라고 생각해요.